저 한우 곱창 모듬 두 개 주세요. 너무 기대됩니다. 저 사실 여기 진짜 자주 오거든요. 여기 와서 혼자서 <laughs> 곱창 먹고 볶음밥도 다 쓸어버리고 나가는 그런 거를 좋아해요.
어, 엄청 많이 오셨어요. 보이는 걸로는 제가 한 세네 번 오셨던 것 같고요. 예, 저 못 본 것만으로도 많이 오셨던 것 같고.
저희가 이렇게 밀착 시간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음, 무슨 말을 해야 되지? 된장인가? 된장찌개인데 여기 안에 밥이 있거든요. 오래 끓이고 먹으면은 누룽지 된장찌개? 비슷한 거? 근데 진짜 맛있어요. 아, 뜨거. 근데 맛있어요. 짜다기보다는 간이 되게 진하다? 저 여기 맥주 하나만 주세요. 카스 하나 주세요. <laughs> 곱창에는 맥주죠. 감사합니다. 어, 미성년자들 따라하지 마세요. 이 성인 언니는 맥주 먹으면서 곱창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짠! <laughs> 역시 맥주다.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너무 돌아요.
제일 신선한 부위에서
감사합니다. 염통? 소금에 딱 찍어서. 아, 쫄깃해. 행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반갑습니다. 일단 콩나물도 같이 구워서 드세요.
아, 네. 음. 너무 행복해. 감자 오래 구우면 진짜 맛있거든요. 곱창 기름에 같이 구우면은 완전 튀김이 돼. 너무 맛있어. 음, 맥주도 맛있고 곱창도 맛있고 여러분들이랑 함께 있고. 음, 원래 밥이랑 같이 먹는 그런 사람이긴 하는데 여기 볶음밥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다 먹고 볶음밥도 먹어보려고. 이제 본격적으로 곱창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보이시나요? Oh my God, oh my God. 소금에 찍어서. 음! 너무 행복한데요, 여러분? 너무 맛있는데? 곱이 꽉 차 있어. 음, 여기 파랑 같이 얹어서. 다시 소금에 찍고 저번에 간장에 또 찍어서.
음, 맛있다. 미국에서 찾을 수 없는 맛이긴 한데 상상하는 것보다 맛있고 한 번 먹으면은 계속 먹게 되는 그런 맛이에요. 이제 대창도 먹어볼게요. 아, 그거 음, 맛있어. 콩나물을 올리고 싶어서. 우후. 소리 들리세요? 맛있는 사운드가. 오 초 지냈지만 여러분 안 봤어요. 우리만의 비밀이죠. 음, 진짜 고기 너무 맛있거든요, 여러분. 질기지도 않고 쫄깃하고 향도 되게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Gotcha. 따라람. 음. 음. 너무 맛있는데? 머릿속에서 왜 이렇게 맛있지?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일주일밖에 안 됐네요. 맛있는 기름을 다 흡수. 잠깐만. Yep, bless you. Can I say? 원래 친구들이랑 올 때 소주 한 잔도 하는 건데. 타지마. 음, 너는 내 거다. 어, 진짜 너무 행복해요. <laughs> 아, 이거 빨리 먹고 볶음밥도 먹어야지. 음, oh my god. Wow, that's beautiful. 아, 뜨거워. <laughs> 뜨거웠어. 근데 맛있었어. 오케이. 음, 어떡해. 너무 슬프다. 고기 왜 사라지지? 나 때문인가? 사장님이 콩나물이랑 같이 드셔야 된다고 해서 먹어보니 너무 맛있네요. 와, 냄새가 정말 너무 맛있는데? 고기 사라졌네. 어쩔 수 없다. 나는 맛있게 먹었다. 떡을, 감자도 세이브하고 지켜야겠다. 저기 저 볶음밥 하나만 주세요.
볶음밥 하나요?
네, 볶음밥 하나. 성공! 볶음밥 이걸까? 감자가 제일 맛있어요. 마늘도 맛있어. Oh my god, wait. 진짜 맛있는데? 아, 볶음밥 나온다. 좀 먹어야겠다. 마늘 너무 많이 먹었나? 괜찮아. 마늘은 건강한 야채입니다. 마늘이 야채인가? 일단은 참기름을 조금만 더 추가할게요. 그리고 눌러. 오, 잘 먹겠습니다.
음, 소금 넣길 잘했네요. 이때 된장을 먹는 게 좋아요. 볶음밥이랑 된장이랑 먹는 게 딱인 것 같아요. 각자의 간이 되게 잘 드러낸다고 해야 되나요? 누룽지 되어라. 미국에 이 맛있는 거 없다니 이해할 수가 없어요. 뭐 이해할 수 있긴 있는데 너무 슬퍼요. 순삭. 음, 배부르지 않아. 엄청 잘 먹어서 슬슬 잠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다 오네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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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진짜 꼭 한번 오세요. 저는 한 이 주일에 한 번 자주 오는 단골 손님이니까 오시면 저 볼지도 몰라요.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도 먹방을 찍었었는데 그때도 엄청 맛있게 먹었거든요. 언니랑 먹으니까 더 약간 활발한 얘기도 할 수가 있었는데 이 영상 끝나고 보러 가주세요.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맥주는 안, 안 되니까.